저희 기도 제목입니다. 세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. 놀라운 은혜로 역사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이천이십이 년에도 풍성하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, 또 사역을 위해서 브링업 멕시코 장학회가 시작될 때 그 사랑과 헌신과 물질로 섬길 수 있는 현지 하나님의 사람들을 붙여주시기를 위해서, 저희가 그래서 이번에 이제 내년에는 재정 비율이 현지에서, 현지에서 공급되는 재정이 어 이제 한 반을 넘을 수 있도록 오십 퍼센트 이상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. 또 사역을 통해 지역에는 생명의 복음이 아이들에게는 미래의 꿈과 소망이 심겨지도록, 어려운 시기지만 지역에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, 사역을 통해 브링업 멕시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